여성에게 흔한 셀룰라이트는 피부 질감과 외형을 변화시키기 때문에 남의 시선을 의식하는 경우가 많이 있다. 게다가 한번 여성들이 한번 셀룰라이트의 영향을 받기 시작하면 이를 제거하는 것은 아주 힘들다. 오늘은 셀룰라이트 제거를 위한 몇 가지 자연적인 방법과 팁에 대해서 살펴보도록 하겠다. 주의해서 꾸준히 사용한다면 셀룰라이트 방지 및 제거에 효과적인 몇 가지 자연적인 치료법이 있다. 다음 섹션에서 좀 더 자세히 살펴보자. 셀룰라이트의 원인은? 셀룰라이트는 피부 바로 밑에 위치한 피하 조직이 물과 지방, 여러 가지 독소로 가득 찰 때 나타난다. 이 요소들은 여러 가지 이유로 쌓이게 되는데, 유전적이거나 호르몬 문제일 수도 있고, 운동 부족, 식단 불량, 스트레스, 순환 불량 등의 이유들도 관련이 있다. 셀룰라이트의 유형. 일반 셀룰라이트. 이 셀룰라이트 유형은 어느 연령대에서나 나타날 수 있다. 비만이거나 나쁜 식습관을 가진 사람들에게 주로 나타난다. 국부 셀룰라이트. 이 셀룰라이트 유형은 대략 십육 세에서 이십 세 사이의 젊은 사람들에게 주로 나타난다. 주로 다리, 엉덩이, 팔, 어깨 등 부위에 집중되어 있는데, 이런 종류의 셀룰라이트는 고통스러운 경향이 있다. 경성 셀룰라이트. 이 특정 셀룰라이트 유형은 주로 운동선수나 무용수들과 같이 근육 조직이 아주 단단하고 팽팽한 사람들에게서 나타난다. 게다가 보통은 튼살을 동반하기도 한다. 이런 유형의 셀룰라이트는 피부를 눌렀을 때 볼 수 있다. 이런 종류는 식습관 불량과 산소 부족으로 인하여 발생된다. 연성 셀룰라이트. 이런 유형의 셀룰라이트는 주로 좌식 생활을 하고 어떤 육체적인 활동을 하지 않는 사람들이나 체중이 매우 자주 늘었다 줄었다 하는 사람들에게서 아주 흔하다. 이런 유형의 셀룰라이트는 피부를 건드리지 않아도 보이는데 움직일 때 뚜렷하게 볼 수 있다. 부종형 셀룰라이트. 어느 연령대의 사람들도 이런 모습의 셀룰라이트의 영향을 받을 수 있지만 청소년들에게 가장 빈번하게 발생하는 경향이 있다. 더 많은 연령대의 여자들도 다리가 뚱뚱해지면서 이를 경험할 수 있다. 당신의 피부를 한눈에 보기에도 오렌지 껍질과 비슷하게 만든다. 셀룰라이트 방지를 위해서 피해야 할 것은 초콜릿, 담배, 모든 종류의 밀가루 음식, 인스턴트 커피, 술. 추천 음식 과일, 파인애플, 수박, 오렌지, 배. 매일 먹는 것이 좋다. 야채와 녹황색 잎사귀, 저지방 요구르트, 많은 물, 저염식, 오메가삼 풍부한 음식. 셀룰라이트의 약초 치료. 셀룰라이트를 예방하는 데에 아주 효과가 좋을 수 있는 많은 약초들이 있다.
이 약초들은 이미 몸속에서 생성되고 있는 셀룰라이트를 제거하는 데 도움을 주기도 한다. 담쟁이 덩굴 이 식물의 학술명은 Hedera helix. 림프계와 혈관계의 체액을 줄이는 데 사용될 수 있다. 이 약초의 한 요소는 헤더라게닌이라는 화학물질인데 혈관 내의 순환을 개선시킨다. 이 약초를 자연치료법으로서 사용하는 방법은 꽤 간단하다. 먼저 말린 담쟁이 덩굴잎 한 테이블스푼을 올리브유 한 컵과 섞는다. 이 혼합물을 적어도 십이 시간 동안 불린 후 몸에서 셀룰라이트가 있는 부위에 바른다. Meadowsweet 털잎을 이 식물에는 소염 성분이 있다. 거기에 플라보노이드가 들어있어서 이런 증상에는 아주 유용한 치료 방법이 될 수 있다. 병풀 소염 성분이 있기 때문에 세포염을 치료하는 데 병풀을 추천한다. 민들레 이 식물은 강력한 이뇨제 작용을 한다. 또한 이눌린과 칼륨을 함유하고 있는데 몸에서 수분을 배출하여 독소들을 씻어내는 데 아주 효과적인 요소들이다. 이 식물은 차로 준비한다. 민들레 잎을 일 리터의 물에 넣고 십 분에서 십오 분 정도 끓인다. 식힌 다음 하루에 두세 컵씩 마신다. 쐐기풀 쐐기풀에는 림프액을 감소시키는 마그네슘이 풍부하다. 이 식물의 효능을 누리기 위해서는 차로 만들어 먹는다. 잘 우려낸 다음 하루에 한 컵씩 마시면 된다. 쇠뜨기 이 식물은 훌륭한 이뇨제로 우리 몸에 축적된 수분을 줄이는 데 도움을 준다. 이 식물을 차로 만들기 위해서는 다음 절차를 따라야 한다. 쇠뜨기 잎새 일 테이블스푼을 끓는 물 일 컵에 섞은 뒤 잘 우려낸 다음 마신다. 기억할 점: 지나치게 오랜 시간 동안 너무 높은 하이힐을 신는 것과 꽉 끼는 옷을 입는 것, 그리고 무엇보다 오랫동안 햇빛 아래 누워있는 것을 피하도록 노력해야 한다. 셀룰라이트를 예방하기 위해서는 물을 적절히 마시고 정기적인 육체 활동을 해야 한다. 하루에 삼십 분씩 걷는 것만이라도 혈액순환에 도움을 주기 때문에 셀룰라이트 같은 귀찮고 보기에도 안 좋은 증상들을 예방할 수 있다.